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빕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주 금요일 9시 저도 기다리고 여러분도 기다리는 온라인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가정에 심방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그런 느낌일 텐데, 여러분들은 제 모습을 보면서 예배드리니까 그래도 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 모습이 안 보이기 때문에 사실 좀 갑갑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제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예배 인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찬송 한 곡 부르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이 주밖에 나의 마음 위하라 주리여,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 생활 잘 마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주님을 예배하시도록 해주신 것 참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각 가정에서 이 시간 주님을 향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집중하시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 잘 배우시도록 도와주시고 또 배운 대로 저희들은 살아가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시종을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 한 곡 더 부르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19장 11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릴 때에 여러분들은 눈으로 잘 따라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아멘. 잠언 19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읽어드렸습니다. 한 절씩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방금 읽은 이 말씀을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라고 했는데, 여러분, 왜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일까요? 노하기를 너무 쉽게 하다 보면 실수도 하게 되고 후회할 일도 생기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화가 나도 절제하고 자제할 줄 아는 것이 그 사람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또 뭘까요? 남의 잘못을 용서해 주는 사람이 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분 계시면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분이신데 왜 예수님이 큰 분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분이고 가장 큰 분인 것이죠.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형제가 죄를 범하면 7번을 70번까지 용서해 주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7번을 70번까지, 490번을 용서해 주라는 말인데 무제한적으로 용서해 주라, 그러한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무제한적으로 용서 못 해준다 그래도 적어도 7번까지는 우리 용서 한번 해주려고 노력을 해봅시다. 예수님 우리에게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너희도 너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라. 이 말씀 우리가 잘 새기고 기꺼이 용서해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2절 보겠습니다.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자가 부르짖으면 숲속의 모든 동물들이 벌벌 떱니다. 정말 무섭죠. 사람이 사자의 그 부르짖음을 들어도 정말 무섭습니다. 그런데 왕의 노함이 사자의 부르짖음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풀 위에 이슬이 내리면 풀이 잘 자라죠. 그래서 왕의 은택을 베풀면 백성들이 평안하게 살아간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솔로몬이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솔로몬이 사실은 왕 아닙니까? 근데 솔로몬이 왕에 대한 말씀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왕으로서 솔로몬이 이 말을 우리에게 해주는 그 이유가 뭘까요? 왕을 화나게 하지 말고 왕을 기분 좋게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그 말 하려고 솔로몬 왕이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왕을 화나게 해서 좋을 것 하나도 없죠. 그러나 왕을 기쁘게 하면 뭔가 왕으로부터 우리가 얻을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왕은 누굽니까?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 화나게 하는 일 절대로 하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3절 보겠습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예, 앞에 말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의 아비의 재앙이다. 아들이 속썩이면 그 아버지에게 그 아들은 정말 재앙이지요. 근데 하반절 말씀, 다투는 아내는 이어지는 물방울이다 그랬는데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요?
잠언 27장 15절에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그러니까 물방울이 떨어지는데 어디서 떨어지는 물방울이냐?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입니다. 여러분, 천장에서 물방울이 계속 떨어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말 곤란하겠죠? 제대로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 집은 아늑해야 되고 쉴 수 있는 공간이어야 되는데 빗물이 계속 떨어지면 뭐 어디 편히 누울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리고 계속 물방울이 떨어지다 보면 집을 못 쓰게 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집이 무너져 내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남편과 늘 다투는 여인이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 같아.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의 의미는 다투는 여자와 사는 것은 불편하다, 행복하지가 않다, 괴로운 일이다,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은 미련한 아들과 다투는 아내에 대한 말씀인데, 아들이나 아내가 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잘 새겨보시고 혹시 내가 내 아버지에게 재앙과 같은 아들은 아닌지, 또 내가 내 남편에게 이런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 같은 여자는 아닌지 우리 한번 잘 돌아보시고 정말 좋은 아들 그리고 좋은 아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도 아내에게 잘 해야 하는 것이죠. 14절 보겠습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상속하거니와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느니라. 슬기로운 아내를 얻는 것은 큰 복이지요. 그런데 슬기로운 아내는 누구로부터 온다 그랬습니까? 예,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는다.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혼 안 한 우리 청년들이 좋은 아내를 얻기 원하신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좋은 아내는 하나님께서 주신다 그랬으니까 정말 좋은 아내, 슬기로운 아내를 만나기 원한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결혼 적령기에 자녀를 둔 그런 부모님도 좋은 며느리 보시고 싶으시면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도 해야 되지만 또 찾는 것도 해야 됩니다. 결혼 안 하신 분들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도 하시고 그리고 찾아야 됩니다. 기도하면서 찾다 보면 하나님께서 좋은 배필 허락해 주시죠. 그런데 슬기로운 아내, 또 멋진 남편 어디에 가면 만날 수 있겠습니까? 예, 교회에 있습니다. 교회. 하나님 잘 섬기는 청년들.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좋은 아내가 되는 것이고 좋은 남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본인부터 하나님 잘 섬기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교회 안에서 정말 좋은 아내, 좋은 남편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5절 보겠습니다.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방금 읽은 이 말씀은 게으름과 태만을 경계하라는 말씀이죠. 게으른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가 하면 잠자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반대로 부지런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잠이 없어요. 잠이 없다기보다도 부지런하니까 잠을 적게 자면서 일을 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 부지런해야 하죠. 부지런해지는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릴까요? 부지런하고 게으른 것도 다 습관인데 부지런해지기 위해서는 새벽 기도를 하는 그것이 몸에 배면 부지런한 삶 살 수 있습니다. 새벽 기도 하려면 4시 반에는 일어나야 할 것이고, 그리고 집에서 하기 위해서라도 5시 반 전에 일어나야 됩니다. 우리 교회 새벽 예배가 5시 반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나도 부지런하게 살고 싶다, 부지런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분 계시면 새벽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새벽에 빨리 일어나세요. 그리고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새벽 예배에 오시면 제일 좋습니다. 꼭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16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키거니와 자기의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구약 시대는 계명 지키지 않으면 실제로 죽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은혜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의 목숨을 취하여 가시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잘 되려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하는 이 원칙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잘 되기 원하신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17절 계속 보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사람이 하나님께 꾸어드릴 수가 있는데 방금 읽은 이 말씀에 의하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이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죠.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다. 그렇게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꾸어주는 것이라고 여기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 꾸어드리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데 어떻게 갚아주시는 줄 아십니까? 후하게 갚아주십니다. 여러분들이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쓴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갚아주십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베풀면 하나님께서 그 이상으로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꼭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그런 삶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운 사람 도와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집에 가면 그 구호를 위한 그 모금함이 있습니다. 구호금을 모으는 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돈 생길 때마다 이제 거기다가 집어넣는 것이죠. 특별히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도록 가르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지금 이 예배 아이들과 같이 드리고 있는 부모님들이 계시면 아이들에게 그렇게 한번 가르쳐 보시길 바랍니다. 집에다가 구호 헌금함 뭐 그런 이름을 하나 붙여가지고 딱 갖다 놓으시고 돈 생길 때마다 뭐 용돈 중에 일부를 드리게 한다든지 아니면 잔돈을 넣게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어릴 때부터 자꾸만 구호하는 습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득 차면 이제 실제로 그것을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쓰도록 만드는 것이죠. 주민센터에 갖다 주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교회에 또 구호헌금으로 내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가정에서는 꼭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구호 헌금하는 것, 그것을 가르쳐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결국 그 아이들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18절 말씀 계속 보겠습니다. 네가 네 아들에게 희망이 있은즉 그를 징계하되 죽일 마음은 두지 말지니라. 자식을 징계하면서 죽일 생각하는 부모는 세상에 없겠지요. 그런데 요즘에는 진짜 자식을 죽이는 그런 부모가 간혹 있기도 합니다. 그런 부모가 있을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18절 말씀을 우리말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아들을 훈계할 때 소망이 있다. 그러나 아들이 괴로워 죽겠다고 할 때까지 하지는 마라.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들이 잘못하면 징계할 수 있습니다. 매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징계의 그 수위를 잘 조절하면서 해야 하지, 그것이 도가 지나치면 그것은 징계가 아니라 폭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실제로 자기 자식을 죽이는 그런 부모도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을 징계할 때는 그 아이가 잘못한 만큼만 징계를 해야 합니다. 근데 거기 이제 자기의 감정이 들어가가지고 자기가 무슨 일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고 해서 그것을 아이에게 화풀이하듯이 징계를 한다. 그렇게 되면 그거는 징계가 아니라 폭력인 것이죠. 저도 이렇게 돌이켜보면 제 아들에게 못난 아버지였던 것 같습니다. 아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화나게 한다고 해서 그 아이가 잘못한 것 이상으로 제가 참 많이 벌을 했거든요. 사실은 폭력이죠. 그래서 제가 참 이런 말씀 볼 때 제 마음에 찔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하지 마시고 절대로 여러분의 감정 섞어서 징계하지 마시고 그 감정 통제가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그것을 오히려 부탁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오히려 공정하게 징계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 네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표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성격이 불같은 사람은 벌을 받는다. 네가 그를 구하여 준다고 해도 그때뿐 구하여 줄 일이 또 생길 것이다. 19절 말씀의 의미는 사람은 여간해서 바뀌지 않는다. 사실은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바뀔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님 믿고 새 사람이 되면 변합니다. 술 끊는 제일 좋은 방법도 저는 예수님 믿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술을 좋아하는 사람도 예수님 믿으면 어느 순간 술 끊게 됩니다. 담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사람이 정말 획기적으로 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예수님 믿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믿어도 가지고 있는 그 성격은 또 좀처럼 변하지 않는 것도 제가 봅니다. 아무리 예수님 믿어도 성격 급한 사람 여전히 급하고 느린 사람 여전히 느리고 그 성격이 그대로 다 거기에 있는 것을 제가 많이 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안 좋은 어떤 면이 있어요. 내 성격 가운데 안 좋은 것이 있어요. 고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 노력하셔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보시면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죠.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오는데 마지막 9번째가 뭔가 하면 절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절제하셔야 돼요. 또 성령님이 그렇게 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변해야 될 어떤 부분이 있다면, 바뀌어야 될 그런 부분이 있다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절제하려고 노력하시고 그렇게 해서 고쳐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0절 보겠습니다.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 방금 읽은 이 말씀에 의하면 사람이 지혜로워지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권고와 훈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고, 하나님의 훈계를 잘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잠언 말씀도 다 하나님의 훈계, 권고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은 여러분들이 좀 기분 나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게 하나님 말씀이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교훈해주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바꾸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가정은 사랑이 넘치고 소망과 기도 같으니 다 평안 누리네. 주 안에 있는 가정은 감사가 넘치고 주님의 이름 높이며 말씀에 순종해. 주 안에 있는 가정은 찬양이 넘치고 거룩한 말씀 받으니 지혜가 충만해. 구주여 우리 가정에 화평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묶어서 순종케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잠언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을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어떤 말씀들은 우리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게 도와주시고 그 부족한 부분을 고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들은 말씀이 또 우리 삶 가운데 큰 유익이 되게 하시고 또 삶의 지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듣는 것으로 만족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들은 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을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잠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유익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잘 들으셨으면 틀림없이 유익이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저도 잠언 말씀을 참 좋아하는데 이 잠언 말씀이 저를 돌아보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 잠언 말씀 볼 때마다 저의 부족을 참 많이 봅니다. 그래서 또 고치려고 하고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지혜로워지는 것이 무엇인지 또 배우기도 하고 조금씩 더 지혜로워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 여러분 꼭 생활 가운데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아이들과 함께 예배 드리신 분들은 예배 끝나고 꼭 질문을 하세요. 질문에도 종류가 있죠.
이 아이가 잘 들었는지 확인하는 종류의 질문도 있고, 또 아이의 생각을 한번 알아보기 위한 또 그런 질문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어떤 행동을 결심을 하도록 하는, 행동하도록 만드는 또 그런 질문도 할 수 있겠습니다. 너는 그 말씀을 어떻게 실천하려고 하니? 어떻게 실천할 수가 있겠니? 뭐 이렇게 하면 이제 행동의 변화를 요구하는 그런 질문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자녀들도 정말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대로 잘 자라고 정말 지혜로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가르쳐야 하는 것이죠. 이제 잘 시간이 또 되었습니다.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편히 쉬시고 주일날 또 여러분들 교회에서 반갑게 뵙도록 하겠습니다.